마이너스일 때도 결국에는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 해서 그대로 마이너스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뭐지?
네.
이거를 제곱한 거를 풀었을 때 이 숫자가 나오면 그 숫자가 제곱되는 수로 나오게 돼요.
네.
그래서
네.
양수는 무조건 양수로 나오게 되고 음수는 앞에 있는 부호가 떼어지고 그냥 양수로 나오게 돼요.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X가 만약에 1이라고 잡고 하면 x가 양수잖아요.
네. 네.
그러면 x가 1이니까 1의 제곱, 루트 1의 제곱은 1이랑 같잖아요. 근데 만약에 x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의 제곱을 하잖아요.
네.
마이너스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